쏙 쏙 들어가요. 쏙쏙 들어가요. 쏙쌤 쏙쌤 쏙 쏙 들어가요. 벌써 단원평가. 벌써 단원평가에 뭘 했다고 세상에. <laughs> 세상에나. 우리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단원평가를 보래요. 뭐냐 하면 우리가 배울 만한 것들 어지간하게 다 배웠다. 배웠다. 얼마 뭐 하지도 않았지만 왠지 할 줄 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에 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아는 거 한번 확인해 보자 이런 거예요. 자, 출발. 자, 뺄셈인지 덧셈인지 확인은 꼭 해야 된다는 거 하기 전에. 그리고 무조건 확인할 거 한 가지밖에 없다 그랬어. 자릿값. 자릿값만 확인해서 계산하면 틀릴 일 없다. 자리만 지켜라. 7 빼기 1은 6, 5 빼기 5는 0, 6. 됐죠? 여기 3에서 5 못 빼지? 하지만 앞에 3 하나 빌려줘서 여기 13 됐고 13에서 5 빼면 8. 한 자릿수의 뺄셈은 니네가 해. 그러니까 풀고 오라 그랬잖아. 자, 그 다음에 3에서 6을 못 빼지? 앞에 5 빌려주면 되니까. 빌려주면 여기 뒤에 여기 10개가 뭐야? 앞으로 오는 건데 뒤로 가는 거니까 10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13, 여기 13이라고 써야 돼. 13, 13 빼기 6은 7, 5 빼기 2는 3. 자, 됐죠? 378. 자, 됐지요? 다음. 선생님이 설명 길게 하면 니네 안 끝나서 안 돼. 자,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선생님이 무슨 설명을 해도 지금은 이제 알아들을 때가 됐습니다. 크게 보여주고 싶네. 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다 사실은 무슨 소리야. 글자가 길어서 그랬지. 답 쓰세요 란 소리야. 답 찾아요. 답 쓰세요. 답 찾아라. 자, 빼기 해봐라. 뭐만 지켜라? 자릿값만 지켜라. 7에서 6 빼면 1, 6에서 5 빼면 1, 5에서 4 빼면 1, 5, 111. 느낌 있는데? 느낌 있어? 자, 기역과 니은의 합을 구하세요. 1이 자, 1, 10, 100인데 1이 573이야. 3, 7, 5. 그 자리부터 오면 된다 그랬어, 선생님이. 그 자리에 갖다 꽂으라고. 그 자리에 갖다 꽂아. 그래서 3인 1이 573이니까 거꾸로 1의 자리부터 오는 거야. 어제 10의 자리 있을 때는 여기부터 출발했었다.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기억 꼭 해요. 이거 헷갈리지 말고. 자, 1이 573은 573. 1, 2, 3, 4, 5, 6, 7, 8 해갖고 573개란 소리야. 자, 이거는 아주 친절하네. 100의 자리가 4, 10의 자리가 2, 1의 자리가 7. 그런데 중요한 건 뭐야? 우리가 1번과 2번에서 뺄셈을 했어. 하지만 이번엔 뭐야? 합이야. 합이라는 건 뭐야? 더하기 얘기하는 거야. 합치라는 거.
그때 막 또 헷갈려가지고 막 빼기 막 자기 마음대로 하는 친구들이 아주 많아요. 그냥 많은 게 아니에요. 아주 많다. 자, 3 더하기 7은 10. 10인데 1의 자리는 0밖에 안 나왔네. 1의 자리, 10의 자리, 그지? 그래서 1의 자리는 0으로 오고 10의 자리는 0로 가서 올라간다. 그러면 8, 9, 10. 또 10이네. 그럼 하나 올려준다. Oh my God. 6, 7, 8, 9, 10. 또 10이네. 10. 답은 1000이었다. 자, 됐죠? 그러니까 당황하지 않고 그냥 풀려면 풀면 돼. 그냥 시킨 대로 풀면 돼요. 알았죠? 네모 안에 들어갈 합은 얼마? Oh my God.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 쓰기만 하는 게 아니라 네모 안에 들어갈 것끼리 어떻게 합치래, 합치래. 더하래, 더하래. 와우. 그냥 막 어떤 친구들은 이거를 풀지를 않아. 문제를 안 봐. 그냥 여기 찾고 여기 찾으면 되는 거겠지 하고 문제를 안 본다니까. 그래서 땡땡땡땡땡 학교 종이 땡땡땡처럼 그냥 땡이 되는 거야. 땡땡땡땡. 잘 읽어봐요 좀. 안에 들어갈 수끼리 어떻게 하라고? 합치라고. 그럼 보자. 8에다가 네모를 더했더니 6이 됐어. 그 말은 뭐야? 원래 있었던 거에다 더 더했는데 숫자가 줄어들었어. 그건 뭐야? 10이 넘어서 1로 갔단 소리야. 그치? 10이 넘어서 그러니까 16 찾으라는 소리야 사실. 그치? 하나 1로 올라갈 거니까. 그럼 16이야. 8, 1은 8, 8, 2, 16. 여기서 이거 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긴 8. 8 더하기 8은 16이라 하나 올라갔다. 5 더하기 5는 10이라 하나 올라갔다. 올라갔는데 합친 게 6이다. 1, 2, 3. 여기 3이 있어야 합쳐서 6이 되겠네요. 그래서 3과 8이 네모인데 이걸 어떻게 하라고? 3과 8을 또 합치래. 와우! 난이도가 올라갔어. 11. 자, 1의 자리수의 덧셈 하실 수 있죠. 이거 못하면 안 됩니다. 그건 죄야, 죄. 왜 못해? 다 배운 걸 해야지. 할 줄 알아야지. 선생님 화내는 거 싫어? 그래도 선생님 원래 할 걸 안 하면 그게 쌓여. 없어지지 않고. 그러니까 해란 말이에요. 제발. 자, 다음 숫자 카드를 한 번씩, 한 번씩만 쓰래. 그러니까 한 번 쓰면 못 쓰는 거야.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수 중에서 1, 10, 100의 자리 중에서 10의 자리 숫자가 5인 가장 큰 수와 10의 자리 숫자가 5인 가장 큰 수. 큰 수려면 여기 큰 숫자가 와야지 앞에. 그러면 한 번씩 쓰는 거니까 7, 7이 앞에 오면 되겠네. 여기는 고정이니까 3. 753이 요거는 753이다. 1의 자리 숫자가 5인 또 가장 작은 수래 또. 1의 자리가 이번엔 5야. 근데 가장 작아지려면 작은 수가 앞에 와야 되니까 이번엔 3이 앞으로 와야지. 남은 거 7. 수의 차는 얼마인지 753, 375.
그러면 3 빼기 5는 8 빌려줘야지. 4, 여기 13, 여기 10. 그래서 13 빼기 5는 8. 4인데 안 되니까 여기서 빌려줘서 6, 14. 14에서 7 빼면 7, 6에서 3 빼면 3, 3, 378. 378인데, 자, 선생님, 그럼 답을 어떻게 써요? 대부분 보면 이렇게 쓰더라고. 물론 가장 큰, 뭐, 753 빼기 375, 753 빼기 375 이렇게 썼다고 해서 틀렸다고는 못해. 왜냐면 이런 거 자체가 얘가 알고 있다는 증거기 때문에 틀렸다고 하기는 어렵지만, 풀이 과정이란 건 뭐냐면 이걸 보고 이 사람이 이 답에 자연스럽게 이를 수 있는 지도 같은 거예요. 지도. 너 이거 어떻게 풀었니? 너는 어떤 방식으로 풀었니? 나 이런 방식으로 풀었어. 이걸 보면 너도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지도 같은 거라고, 지도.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써야 돼요. 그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가장 큰 수, 큰 수, 가장 큰 수. 뭐 가장이라고 쓰지 뭐. 그러면 얼마가 돼? 아까 10의 자리가 5였고 하니까 가장 크려면 큰 숫자가 앞으로 와야 되니까 753. 가장 작은 수. 최소한 이렇게 구했다는 걸 알려주는 거지. 그럼 앞에 자리에 작은 게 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럼 두 수의 차. 3 빼기 375는 얼마 해서 753, 375 아까 얼마였니? 8, 4, 14, 여긴 10, 7, 여긴 6, 378, 378, 여기도 378. 는을 써놓고 여길 비워놓으면 틀리는 거라 그랬어. 땡입니다, 그거. 여기까지만 쓰고 답을 쓰던지 아니면 요걸 쓰고 같이 는을 써주세요. 꼭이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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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알았죠? 꼭 써주세요. 문제 어디까지 있어? 아, 뒤에까지 빨리빨리 할게. 자, 그렇다는 거. 뒤에는 또 여기는 쉬워. 자, 계산 결과가 더 작은 쪽에 이번엔 하트 아래. 니네 마음대로 동그라미 치지 말라고. 더 작은 쪽에 니네 마음대로 막 동그라미 치지 말라고. 어떨 땐 세모야. 어떨 땐 이거고. 그러니까 여긴 하트라니까 더 작은 쪽에 하트 쳐. 알았지? 니네 마음대로 하지 말고 꼭 하라는 대로 해요. 그럼 돼. 하라는 거 이건 규칙 같은 거야. 이렇게 하라는 대로 해야지. 뭐 지 맘대로 해놓고 안 틀렸는데 실수인데 이거 소용없어요. 자, 484, 275를 봤는데 84, 75. 대충 풀어보는 거야. 4와 2. 200은 넘겠네. 그치? 얘는 63, 55. 얘 나 벌써 크잖아. 그럼 이제 600에서 6과 3. 300은 넘겠네. 어디가 작니? 더 작은 쪽은 여기네.
이렇게도 답은 찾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자, 그래서 이쪽이야, 이쪽. 답은 여기 하트 이렇게. 자, 그 다음. 합해서 913이 되는 두 수를 찾아 기호를 모두 쓰세요. 3이 되려면 1의 자리 합쳤을 때 끝자리가 3이 나와야 되는데 5와 5는 안 되겠네. 10이 나오니까. 그치? 5와 8. 얘는 될 것 같은데. 695, 388. 근데 합치면 900하고도 훨씬 넘네. 그래서 얘도 안 되네. 그러면 2, 5와 2, 8을 해볼까? 525 더하기, 물론 될 것 같지만 그래도 또 직접 해봐야지 확실하니까. 5 더하기 8은 13에서 하나 올라가고 하나 올라가고 하나. 오, 예. 그래서 기역 그리고 이 쉼표를 꼭 찍어줘. 얘가 그리고라는 뜻이야. 기역 그리고 디귿, 기역과 디귿이라는 소리가 되는 거야. 기역 꼭 쉼표 찍어주세요. 그냥 쓰지 말고 이렇게 기역 디귿 이렇게 정답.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알았어요. Oh my god. 여긴 시작할 때부터 비워놓고 시작하네. 그럼 여기를 찾아서 넣으란 소리인데 어떻게 찾을 수 있지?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가 다 나와 있는데 왜 못 찾니? 왜 못 찾니? 왜 못 찾니? 543. 그러면 100의 자리는 여기 500과 100, 10의 자리는 40과 50이네. 그리고 1의 자리 3과 2. 그치? 그거 합친 거 여기, 이거 합친 거 90, 그리고 이거 합친 거 여기 5. 그래서 너무나 정확하고 쉽게 구할 수 있네. 695. 멋져 브로. 자, 그 다음 10번. 그림을 보래. 그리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래. 수를 쓰래. 그림을 봐. 봤어? 이거 봐봐. 이거 빼기니 더하기니? 빼기야 더하기야? 니네 어떻게 풀 거야? 빼기지. 이거 찾으래잖아. 이거, 이거, 이거. 이 길이를 찾으래잖아. 전체 771인데 이거 빼서 이 길이 찾으래잖아. 이건 빼기지. 자, 771 빼기 571. 그리고 그렇지 않다고 해도 숫자가 두 개밖에 없어. 그치? 더하면 더 커져야 되는데 없잖아, 그림이. 그래서 빼기일 수밖에 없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뺄 수밖에 없어. 헷갈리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더 길어질 순 없잖아. 그리고 전체가 이거니까 무조건 여기서 빼야 돼. 최대 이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할 거야. 1에서 1 빼면 0, 7에서 7 빼면 0, 7에서 5 빼면 2. 여기 들어갈 수는 200. 이렇게 0, 0, 0, 0, 0, 0, 0, 0이 나올 때 당황하지 말고 나오는 대로 답을 그냥 팍 써제끼면 되겠다. 그냥 니네가 이걸 할 줄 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야. 헷갈리지 않도록 해요. 이건 빼기야 더하기야? 이거 빼기야 더하기야?
이 문제랑 이 문제가 차이가 있니? 이거 두 개가 차이가 없어. 당연히 빼기야. 왜냐? 더하기면은 이거 두 개를 더할 거야? 그럼 이만큼 길어져야 되잖아. 근데 그림이 그게 아니잖아. 여기만 구하래잖아. 여기만. 그지? 그럼 다 뭐야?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란 소리인데 빼기지. 그지? 자, 그래서 빼기 해봅니다. 932 빼기 745, 2 빼기 5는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10 빌려주면 12에서 5 빼면 7, 2에서 3 5 빼지? 그래서 여기서 빌려주면 12가 되고 12에서 4 빼면 8, 8에서 7 빼면 1, 187. 그럼 선생님 그림은 똑같은데 왜 답은 달라요? 그건 상황이 다르니까. 자, 그런 건 따지지 않아요. 그런 걸 왜 궁금해? 문제나 잘 풀어. 자, 지영이네 집에서 피아노 학원까지의 거리는 454m입니다. 지영이가 집에서 피아노 학원 갔다가 다시 집에 온대. 지영이가 집에서 피아노 학원, 피아노 학원, 피아노. 여기까지 454m야. 근데 지영이가 집에서 피아노 학원 갔다가 다시 집으로 온대. 그럼 어떻게? 왕복이네. 한 번 갔다 다시 오는 거니까 왕복. 그러면 454 더하기 454는 얼마야? 454 더하기 두 번 갔다, 아니지, 한 번 갔다가 이렇게 또 온 거니까 8, 0, 1, 908. 어우, 쉬워라. 908. 908. 이건 뭐 달리 설명 쓰기가 그러네. 아니면 또 이렇게 풀이 과정으로 쓰라고 하면 좀 더 자세히, 물론 이렇게 쓰면 선생님은 아, 얘가 아는구나 하고 알아들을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히 요구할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 집에서 피아노 학원까지, 학원까지의 거리 454m. 피아노 학원에서 아우 쓰기 싫다. 그치? 집까지의 거리 454m. 그래서 454 더하기 미터 더하기 454m는 얼마? 8, 0, 908m. 908m. 이렇게 하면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점이지. 하지만 뭐 사실은 그래. 뭐 선생님 펜으로 쓰느라 어려워서 그렇고 니네 좀 더 무조건 자세히 많이 쓰면 더 좋아. 근데 중간에 부호 같은 거 이게 그리고란 뜻인데 이런 거 안 쓰고 뭐 이렇게 화살표 쓴다든지 화살표까지도 좋아. 근데 이게 최악이야.
450, 아까 8이었냐? 8 더하기 458이라고 쳐. 이게 뭐 숫자는 중요하지 않고 여기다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 6, 1, 9. 그치? 6, 1, 9인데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뭐야 화살표가. 이 여기서 여기로 향했다는 건데 화살표는 향했다는 거야. 순서가 이렇게 된다는 건데 이땐 이렇게 쓰면 틀리는 거야. 무조건 458, 458는 916과 같습니다. 이렇게 써줘야지. 알았죠? 아무데나 수학 기호를 갖다 잘못 쓰면 틀리는 거다는 거지. 자, 왜 저기 숫자 틀리게 썼냐고? 아, 그거 지금 중요한 거 아니잖아. 선생님이 는과 화살표의 의미 갖다 구분해 주느라고 하는 거니까. 두 친구가 말하는 수의 차이는 빼기. 하나는 길고 짧아. 차이는 여기. 그래서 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란 소리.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풀이 과정 지형 7, 6, 3. 그치? 그럼 7, 6, 3. 유나 102, 2, 6, 4. 2, 6, 4. 혹은 거꾸로 4, 6, 2 이렇게 써도 되고 지영이도 3, 6, 7 이렇게 써도 돼. 7. 어쨌든 두 수의 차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지. 763 빼기 264. 3에서 4 못 빼니까 빌려주지. 10, 13에서 4 빼면 9, 5에서 6은 못 빼지. 그래서 하나 빌려주면 여긴 6이 되고 여긴 15. 15 빼기 6은 9, 4, 499. 여기까지 쓰고 이렇게 개. 아니지. 수 찾으랬으니까 이건 뭐 아무것도 안 써도 되네. 여기까지 써도 되고 는을 쓸 거면 반드시 여기다도 499 이렇게 써주라고. 763 빼기 264 해놓고 여기다 비워놓지 말라고. 정답은 여기다 499 이렇게 정답 써도 소용없다고. 여기가 비었잖아 지금. 그럼 걔네 수학을 모르는 거야. 뭐야? 763 빼기 264는 아무것도 없는 0과 같습니다. 아니잖아. 499 반드시 써주라고. 꼭 써줘야지. 여기가 비어있으면 안 된다고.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된다고. 그때 이 는을 쓸 수가 있는 거라고. 자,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열심히 해줘서 선생님은 너무너무너무너무 하트 뿅뿅. 아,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 난 이거보다 훨씬 나은데. 하트 뿅뿅 하고요. 그냥 선생님이 이야기 하잖아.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위에 보면 순서가 이게 있거든? 이거 있잖아. 이 순서대로 반드시 따라와줘. 그러면 3학년 수학은 don't worry야. 걱정이 없단 말이야. 알았지? 우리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엄마 말씀을 잘 듣자. 선생님 말씀은 더 가끔씩은 더 좀 잘 들어주길 바랄게요. 잘 듣자. 안녕. 또 만나요. 이뻐요. 쏙쏙.